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예상세액 비교하기. 지금부터 2020년 귀속 주택임대소득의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예상세액 비교하기 이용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본 서비스는 2천만 원 이하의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 신고에 따른 필요경비와 공제금액을 계산하는 용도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우측 하단에 세금 종류별 서비스의 세금 모의 계산을 클릭합니다. 주택임대소득 종합 분리과세 세액 비교에 2020년 세액 비교를 선택합니다. 먼저 주택임대소득을 분리과세하는 경우와 단순 경비율에 의해 종합과세하는 경우의 예상세액을 비교하겠습니다. 주택 구분을 선택합니다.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과 지방자치단체의 임대사업자 등록을 모두 하고 임대료 증가율이 5% 이내인 경우 등록을 선택하며 임대주택 등록기간은 이 조건을 모두 충족한 기간을 입력합니다. 사례의 임대주택 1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등록하였으므로 등록을 선택하고 해당 기간을 입력합니다. 전체 임대기간은 2020년에 실제 임대한 기간을 입력합니다. 수입금액은 월세와 간주 임대료를 포함한 금액을 입력하며 임대주택 1의 수익금액은 500만 원입니다. 임대주택 1의 업종코드 701104를 입력합니다. 신고 유형은 주택임대소득을 종합과세 시 적용할 신고 유형입니다. 이번 사례는 단순 경비율에 의한 세액을 계산하기 위한 것이므로 단순 경비율을 선택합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제96조에 의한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감면 적용 여부를 선택합니다. 감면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해당 감면율을 선택합니다. 감면 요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국세청 누리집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임대주택 1은 30% 감면율 적용 대상이므로 30%를 선택합니다. 임대주택 1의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임대주택 2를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2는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등록하였으므로 등록을 선택합니다. 등록기간과 임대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기본값으로 나오므로 임대주택 등록기간 시작일인 7월 1일로 수정합니다. 전체 임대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므로 수정하지 않습니다. 수입금액은 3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4, 신고 유형은 단순 경비율, 소형주택 감면 적용은 부를 각각 선택합니다.
임대주택 2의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임대주택 3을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3은 등록기간이 없으므로 미등록을 선택하고 임대주택 등록기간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전체 임대기간은 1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이므로 임대기간을 수정합니다. 수익금액 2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1, 신고 유형은 단순 경비율, 소형주택 감면 적용은 부를 각각 선택합니다. 임대주택 4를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4는 등록기간이 없으므로 주택 구분은 미등록을 선택하고 등록기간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전체 임대기간은 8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므로 임대기간을 수정합니다. 수익금액은 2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1, 신고 유형은 단순 경비율, 소형주택 감면 적용은 부를 각각 선택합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소득 기본사항 입력을 완료하였습니다. 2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 분리과세 신고에 따른 필요경비와 공제금액만 계산하실 경우 여기까지만 입력하신 후 하단의 예상세액 비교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택임대업 외에 다른 종합과세 대상 소득에 대해서 입력하겠습니다. 주택임대업 외의 사업소득 총수입금액은 7천만 원, 필요경비는 4천만 원, 사업소득금액은 3천만 원이며 근로소득 총급여액은 5천만 원으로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한 근로소득금액은 3,775만 원입니다. 1. 사업소득금액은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3천만 원을 입력합니다. 2. 근로소득금액은 총급여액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근로소득금액을 계산하기 위한 팝업창이 뜹니다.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하기 전의 금액인 5천만 원을 총급여에 입력하고 계산하기를 클릭합니다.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한 근로소득금액이 자동 계산되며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연금소득과 기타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앞에 사업소득과 근로소득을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종합소득금액에는 주택임대소득금액 576만 8천 원과 다른 사업소득금액 3천만 원, 근로소득금액 3,775만 원을 합산한 7,351만 8천 원이 반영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종합과세 소득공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입력 사례의 소득공제 기본사항은 표와 같습니다. 인적공제를 입력하기 위해 수정을 클릭합니다.
본인 기본공제 150만 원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배우자 및 다른 부양가족 공제는 배우자 또는 다른 부양가족의 해당 과세기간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적용합니다. 먼저 배우자가 공제 요건에 해당하는 것으로 가정하고 배우자 공제에 예를 선택하겠습니다. 자녀 3명도 공제 대상에 해당하므로 해당 란에 3을 입력하겠습니다. 추가 공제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입력 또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공제 항목에 대한 설명은 기본 공제 설명 펼치기 또는 추가 공제 설명 펼치기를 클릭하여 참고하시면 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하단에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인적공제에 750만 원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공제를 입력하기 위해 연금보험료 공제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연금보험료 공제 입력 팝업창이 뜹니다. 이번 사례는 국민연금 납입액 300만 원이 있으므로 입력하겠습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연금보험료 공제 금액 300만 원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공제금액 입력을 위해 건강보험료 등 항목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건강보험료 납입금액 500만 원을 입력하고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건강보험료 공제금액 500만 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신용카드 등 공제금액을 입력하기 위해 신용카드 항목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등 공제를 위한 팝업창이 뜨면 해당 금액을 입력합니다. 신용카드 사용금액 1,500만 원, 현금영수증 사용금액 500만 원, 신용카드 등을 통한 전통시장 사용금액 100만 원을 각각 입력하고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등 공제금액 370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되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액 감면, 공제를 입력하겠습니다. 주택임대업 외에 다른 사업소득금액 3천만 원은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감면 10% 대상이며 주택임대업 중 임대주택 1의 소득금액 204만 원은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 30% 대상으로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은 앞에 입력한 내용에 의해서 감면세액 65,066원이 자동 계산되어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른 세액감면을 입력하기 위해 수정을 클릭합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감면 대상 소득금액인 3천만 원을 해당 감면 항목에 감면 대상 금액에 입력합니다.
소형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감면 대상 금액 204만 원은 이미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른 감면 대상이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하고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 31만 8,955원이 자동 계산되어 세액 감면액이 38만 4,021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녀세액공제는 부양가족 공제에서 입력한 자녀 3명을 반영하여 60만 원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자녀세액공제는 7세 이상 자녀 등에 대해서만 적용되므로 수정하여야 할 경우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공제 대상 인원을 변경합니다. 다음으로 교육비 세액공제를 입력하겠습니다. 교육비 항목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교육비 지출액은 공제 대상자별로 각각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미취학 아동 교육비가 400만 원, 초중고 2명에 대한 교육비가 각각 100만 원인 경우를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자료 추가를 클릭합니다. 공제 종류에 미취학 아동 교육비를 선택하고 공납금에 400만 원을 입력합니다. 다음 공제 대상자의 지출액을 입력하기 위해 자료 추가를 클릭하고 초중고 교육비를 선택, 100만 원을 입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자료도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교육비 세액공제 금액 75만 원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근로소득 세액공제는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모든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하단의 예상세액 비교하기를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입력한 내용에 따라 주택임대소득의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시 예상결정세액이 각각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이 결과는 입력된 사항만을 반영하여 간편하게 계산된 것으로 실제 세액 계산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신고 또는 불복 자료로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또한 종합소득세 결과만 반영한 것으로 건강보험료 등을 고려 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어느 것이 유리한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소득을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여 종합과세하는 경우와 분리과세하는 경우의 종합소득세 예상세액 비교하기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주택임대소득을 기준 경비율을 적용하는 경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임대 현황은 필요경비 항목을 제외하고는 앞에서 설명한 단순 경비율 적용 시와 동일한 것으로 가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임대주택 1에 대한 주택 구분은 등록을 선택하고 수입금액은 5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4 선택, 신고 유형은 기준 경비율을 선택합니다.
기준 경비율 적용 시에는 기장 의무를 선택해야 합니다. 간편장부 대상을 가정하고 입력하겠습니다. 주요 경비는 기준 경비율 적용 시 추가 공제되는 금액으로 사업용 고정자산을 제외한 재화의 매입 비용, 사업용 고정자산의 임차료, 인건비로 자세한 내용은 설명을 클릭하여 참고하시면 됩니다. 임대주택 1의 주요 경비 100만 원을 입력하고 감면율 30%를 선택하겠습니다. 임대주택 2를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2에 대해 주택 구분은 등록을 선택하고 임대주택 등록기간이 2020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므로 등록기간 시작일을 수정합니다. 수입금액은 300만 원을 입력하시고 업종 코드는 701104, 신고 유형은 기준 경비율, 기장 의무는 간편장부 대상을 각각 선택합니다. 임대주택 2의 주요 경비 80만 원을 입력합니다. 감면 대상이 아니므로 소형주택 감면 적용의 부를 선택하고 임대주택 3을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3은 등록기간이 없으므로 주택 구분은 미등록을 선택하고 임대주택 등록기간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임대기간은 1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이므로 임대기간을 수정합니다. 수익금액은 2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1, 신고 유형은 기준 경비율, 기장 의무는 간편장부 대상을 각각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임대주택 3의 주요 경비 30만 원을 입력합니다. 감면 대상이 아니므로 소형주택 감면 적용에 부를 선택하고 임대주택 4를 입력하기 위해 임대주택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임대주택 4는 등록기간이 없으므로 주택 구분은 미등록을 선택하고 등록기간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임대기간은 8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므로 임대기간을 수정합니다. 수익금액은 200만 원을 입력, 업종 코드는 701101, 신고 유형은 기준 경비율, 기장 의무는 간편장부 대상을 각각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임대주택 4의 주요 경비 20만 원을 입력하고 감면 대상이 아니므로 소형주택 감면 적용에 부를 선택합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소득 기본사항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후 주택임대업 외의 다른 소득과 소득공제, 세액감면 공제 입력 방법은 단순 경비율과 같습니다.
다른 소득과 소득공제 세액 감면, 공제까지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예상세액 비교하기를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입력하신 내용에 따라 주택임대소득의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시 예상 결정세액이 각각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주택임대소득 종합 분리과세 예상세액 비교하기에서 나온 결과는 종합소득세만을 반영한 것으로 실제 세액 계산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신고 또는 불복 자료로 이용하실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소득 종합 분리과세 예상세액 비교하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